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사순절 넷째 주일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 되길 소망합니다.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 마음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디로 갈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을 돌이켜 예수님 향해 나아가요. 어떻게 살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을 돌이켜 예수님처럼 사랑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평화롭게 살고자 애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팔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성경 속으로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요.
하나님을 믿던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의 위기에 놓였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고위 관직자들은 나라가 위기에 놓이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주변 강대국의 힘에 의지하기 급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들을 향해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옳은 말보다 듣기 좋은 말을 원했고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하기보다는 옳지 못한 방법인 것을 알면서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려움을 극복해 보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말을 업신여기고 억압과 사악한 일을 옳은 일로 여겨서 그것을 의지하였으니 이 죄로 너희는 붕괴될 성벽처럼 될 것이다. 너희는 회개해야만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이사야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처한 어려움을 이겨낼 힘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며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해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이고 희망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하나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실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